자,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안녕하세요, 황재현입니다.
<laughs> 네, 경기가 끝났습니다. 토트넘과 리버풀의 프리미어리그 17라운드 경기. 토트넘이 리버풀에 와, 이런 점수 오랜만입니다. 3대 6으로 완전히 대패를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발렸습니다.
네.
네. 이거 녹음을 좀 해볼까요?
아,
네. 됐죠.
예.
네, 완전히 이렇게 완패를 했는데요. 오늘 경기 지금 뭐 저렇게 뒤에 있는 토트넘 팬들이 저렇게 이드아미를 외치면서 애써 뭐 저렇게 울분을 이렇게 풀어보고는 있지만 사실상 경기가 그냥 완전히 경기 실력 차이가 너무 났어요.
울분에 찬. <laughs> 네.
쉽게 말해서.
네. 말 그대로 실력 차이가 그대로 드러난 경기였고요.
음, 음,
이제 토트넘이 가장 우려했던 두 센터백의 부재, 예, 결국은 6실점이라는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음. 네. 뭐 일단은 첫 번째로 지난번에 맨유와의 경기에서도 전방 압박에 제대로 풀어나가지 못하는 모습 보였는데 우리가 그때 그거 보면서 그 얘기 했었잖아요. 맨유한테서 저러는데 리버풀한테 전방 압박을 과연 풀어나갈 수 있겠냐.
네.
그거 완전히 잡혔었고, 그리고 허리도 그렇고 그냥 모든 면에서 실력 차가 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리버풀이 첫 번째 골 넣을 때까지 경기를 계속 주도하면서 파이널 서드까지 거의 그냥 프리패스, 예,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파이널 서드로 넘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음,
그리고 첫 번째 실점 장면도 보면은 수비가 뒤로 다 물러난 다음에 아놀드 선수가 크로스를 올릴 때 굉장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음,
크로스도 너무 쉽게 올리게끔 해줬고 또 그 날카로운 크로스가 디아즈 선수에게 그대로 연결이 되면서, 예, 전반 23분에 첫 실점을.
맞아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뭐랄까요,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상대를 쫀쫀하게, 그러니까 되게 리버풀이 쫀쫀하게 잘 모았다 오므렸다 모았다 오므렸다 그렇게 선수들의 포지셔닝도 그렇고 패스 주고받는 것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했다가 흔들고 난 다음에 하니까 크로스가 올라가더라도 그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왜냐면 쭉 패스했고 패스, 그러니까 줌인 줌아웃 뭐 그런 느낌이죠, 쉽게 말해서.
네. 맞습니다.
네,
이제 패스도 빠르고 정확했고요.
네,
전환을 할 때도 굉장히 빠르고, 예, 수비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게끔 만들면서 경기를 쉽게 풀어가는 모습이었고요.
네, 네.
그래도 토트넘이 두 골을 먹힌 다음에 전방 압박을 시작해가지고 좀 효과를 봤어요.
음, 음,
한 두 차례 정도 먼저 뺐고 위기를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메디스 선수가, 예, 클루세브스키 선수랑 메디스 선수가 공을 뺏었을 때 메디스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2대1로 따라갔는데, 승부처는 전반전 끝나기 전에 먹힌 세 번째 골.
네, 음,
예, 거기가 승부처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게 컸죠. 가장 큰 승부처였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만약에 그 골이 안 먹혔다면, 그 골이 안 내줬다면 어떻게 후반전부터 어떻게 비벼볼 만 했을 텐데 그 골이 결국에는 가장 큰 부분이 아니었나 싶기는 하고요.
네. 네.
결국 그렇게 실점을 하고 끝낸 다음에 후반전을 시작했지만 후반전에도 이제 계속 밀리면서 두 골을 또 먼저 내줬고요.
네. 네. 네, 잔발스윙 성장기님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려고 했던 타이밍을 계속 놓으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얘기를 한다고.
네.
네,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건 어쨌든 간에 조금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중간에 이제 전반 초반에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 무너뜨렸을 때 소보슬라이였나요?
네.
소보슬라이가 그 파울을 했잖아요. 그 부분을 그러니까 몸을 던져서 막아냈는데 그 부분이 만약에 옐로 카드가 나오든 레드 카드가 나오든 그 부분이 뭐 파울이 선언이 됐었으면, 근데 대세에는 물론 레드 카드가 아닌 이상은 대세에는 지장을 못 주겠지만 그런 부분 좀 아쉽긴 했었었고, 그냥
네. 맞습니다. 오늘은 실력에서 그냥.
내 실력에서 밀렸다, 실력에서 끝났다라고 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리버풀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진짜로 소보슬라이라든지 맥알리스터라든지 이쪽에서 패스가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토트넘 선수도 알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견제를 할 수가 없는 게 볼이 너무 잘 도니까.
그쵸. 그리고 공격 루트가 너무 다양합니다. 예, 어느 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으면 그 나머지 공간을 이용해가지고 공격하는 게 굉장히 능숙했고요. 롱패스, 짧은 패스 다 너무 편안하게, 패스 연결을 하면서 오늘 파이널 서드 특히나 그 박스 안 터치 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났거든요. 예. 패스 전체 숫자는 큰 차이가 안 났는데, 공격 부분에서 완전히 완패한 경기였습니다.
네. 양민혁 선수 아까 전에 라이브 할 때 말씀드렸지만 그 양민혁 선수가 이제 선수들 엔트리 말고 그 뒤쪽에 이제 앉는 자리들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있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 거기에 갔었나, 거기서 앉았나 보네요. 아까 전에 저 김정진 대표 잠깐 만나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양민혁 선수하고 양민혁 선수 에이전트들 이렇게 가는 걸 만나서 인사를 했었거든요.
네. 네.
가던데 그쪽으로 결국 갔나 보네요. 뭐 양민혁 선수 오늘 경기 보면서 여러 가지 또 많은 것들을 또 많이 배웠을 거라고 보고요. 사실 뭐 양민혁 선수처럼 어린 선수들은 이런 경기 보는 것만 하더라도 큰 또 자산이 될 거고 큰 경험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고, 야, 뭐 모살라 선수, 모하메드 살라가 2골 2도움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모살라도 분명히 잘했지만 오늘 정말 소보슬라이가 잘했어요.
예. 맞습니다. 중원에서 모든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예. 공격에서는 살라 선수, 그리고 수비에서 또 고메즈 선수.
그 첫 번째 패스가 리버풀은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리버풀이 6골 넣고 이제 잘 나가니까 약간 좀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 3골을 허용하긴 했는데, 물론 리버풀 상대로 뭐 토트넘이 3골 넣은 것도 잘하긴 잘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리버풀이 너무 잘했다.
그냥, 리버풀은. <laughs> 네. 네.
이 말밖에 못 들을 것 같아요. 정말 리버풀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오늘 이 정도면 리버풀 우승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요?
예, 왜 1위를 하고 있는지 지금, 예,
네, 왜 1위 팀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팀이.
경기를 볼수록 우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예, 모습이었습니다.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몇 시죠, 한국은?
한국 이제 5시 됐겠네요.
새벽 5시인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네요. 근데 월요일을 또 이렇게 조금 뭐랄까요, 좀 찜찜한, 네, 상황에서 시작을 하게 돼가지고 좀 저희도 좀 가슴이, 저희도 지금 축 처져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힘이 나지가 않습니다. 손흥민 선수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새벽 5시라고. 네. 리버풀의 팀 전체가 축구에 눈을 뜰 것 같다라고 잔발스님께서 도사만 뭐였냐고 하고요. 역시 반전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리버풀이 훨씬 더 잘했던 게 맞긴 하니까 역시 반전은 없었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토트넘이 이제 다음 경기가 또 노팅엄 원정이에요. 지금 노팅엄이 3등인가 4등인가 하고 있잖아요.
네, 4등인 것 같습니다.
네. 수비가 좋은데 잘 하겠죠.
<laughs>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 것 같고, 토트넘이 너무 못하기도 하고, 이제 카라바오컵은 모르겠습니다. 네, 토트넘 팬들은 희망회로 돌리고 있던데 그래도 카라바오컵은 리버풀이 주전이 안 나오지 않겠느냐.
네. 맞습니다.
근데 4강까지 갔으면 주전 내겠죠.
이제 또 준결승이니까 욕심이 날 수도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게 할 것 같고요. 네.
이제 문제는 풀주전이 아니더라도 리버풀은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적 사람 중심님이 이적이 답이라고 하는데 이적은 쉽게 하나요?
<laughs> 네, 경기에 좋아요. 그것도 현실적으로는
현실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지만 제가 봤었을 때는 다니엘 레비 회장이 손흥민 선수를 그렇게 쉽게
그쵸.
내보내려고 하진 않을 겁니다. 그런 <laughs> 돈 버는 데 있어서는 장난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네, 그럴 것 같고요. 좀 더 지켜보자고요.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힘이 없어서 네, 여러분들 바람도 불고 힘도 없고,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 그렇고 토트넘도 그렇고 어떡합니까?
바람도 불고 <laughs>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솔직히 그러니까 오늘 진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좋은 크리스마스 연휴를 시작했어야 되는데 오늘 예, 구단 관계 직원들도 <laughs> 관계자들도 다 축 처져가지고 예.
맞아요. 진짜 구단 관계자들 축 처졌고 전체적으로 다들 네.
이게 오늘은 분위기가 조금 달랐던 게 예전에 첼시한테 지고 했을 때는 굉장히 화가 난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그냥 체념하는 <laughs> 정말, 예, 말 그대로 그냥 축 처져가지고 아 이거는 질 수밖에 없는 경기였다.
네. 다들 체념한 모습이었어요. 네. 그리고 또 솔직히 엔지 감독 진짜 똥꼬집은 그거를 그렇게 안 그래도 센터백 없고 풀백 없고 이런데 그냥 수비 이빠이 이빠이라는 표현이 좀 수비 해가지고 그 귀찮았잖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가지고 빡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 노렸어야지.
맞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한 골 내줬어. 그러니까 리버풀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얕게 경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서 하고. 그 이제 토트넘이 계속 그때 계속 몰아치는데 그 리버풀 그걸 노리고 있었거든.
맞습니다.
아,
리버풀은 뭐 중간중간 좀 집중력을 놓치면서 실점을 하긴 했지만 그냥 딱 필요한 순간순간 골을 넣으면서 5대3 됐을 때도
5대3 됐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저거 분명히 리버풀 한 골 넣을 거라고. 바로 넣더라고요.
그냥 한 번에 <laughs> 맘먹으면 우린 넣을 수 있다 이런 듯한 모습으로
와, 완전. 아, 네. 뭐 어쨌든 그랬습니다. 힘이 나지 않는 주말입니다. 아, 주말이 아니 이제 일요일, 월요일 시작되겠네요. 여러분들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뭐 힘이 나진 않지만 또 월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네, 만돌님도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다고 하시는데 어서 쉬십시오.
아이고야. <laughs>
만돌님도 쉬시고요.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안 나지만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건방진 리뷰 라이브의 이건 감사합니다.
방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